어제 살펴보았던 것처럼 온 땅에 흩어져서 땅에 가득해져야 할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도모합니다. 시날 평지라는 곳에 거류하며 서로 말하면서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자 하고 자신들의 이름을 내고자 합니다. 이것이 왜 문제가 됩니까? 하늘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처소입니다. 하늘까지 닿겠다는 것은 그야말로 하나님을 향한 도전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처럼 되겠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처럼 되겠다고 선악과를 먹은 것 아닙니까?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사람 사이에 분명한 간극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처럼 될 수 있습니까? 그래서도 안 되고 그럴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해 도전합니다. 닿을 수도 없는 그분을 향해 감히 도전장을 내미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자신들의 이름을 내고자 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자신의 이름을 위해 사는 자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사는 자들입니다. 이사야 43장 21절 말씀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지음받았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입니다. 그러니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십시오. 자신을 드러내거나 나타내는 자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을 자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고 이야기합니다. 어제부터 계속해서 강조했듯이 사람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해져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당연히 흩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하나님의 축복과 뜻을 거역하고 한 곳에 모이기로 합니다. 흩어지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한 곳에 모여 하나님께 도전하면서 오직 자신들의 이름만 드러내고자 힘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셔야겠습니까? 이대로 놔두셔야 하는 것입니까? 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아멘. 하나님이 보십니다. 안 보시는 것 같아도 다 보고 계십니다. 사람들이 어떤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그 일들을 하고 있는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어떠한 방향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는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다 지켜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시지 않는다고 제 맘대로 제 멋대로 살겠다고 다짐하며 그렇게 살아갑니다. 시편 10장 11절 말씀입니다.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나이다. 아멘. 이러한 어리석은 자들을 향해 시편 94편을 쓴 시편 기자는 아주 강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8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뭇백성을 징벌하시는 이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랴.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생각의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이 반드시 보십니다. 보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교만하게 바벨탑을 쌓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온 지면에 흩어집니다. 하나님이 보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반드시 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삶의 걸음을 다 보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오직 말씀을 붙들고 순종함으로 살아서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 믿음의 걸음을 걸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